나는 오늘 직장을 그만뒀다. 마음이 답답할 때면 종종 타곤 했던 이 기차. 이 기차를 탈 때면 늘 설렜었는데 오늘은 조금 다르다. 나는 지금 집으로 간다. 시원한 바닷바람, 코끝을 간지리는 따뜻한 햇살. 새벽 일찍부터 사람 냄새가 나는 새벽시장. 옆집 할아버지가 다니던 조그마한 이용원과 우리 집 단골 세탁소. 이곳은 내 고향 부산 서구. 고맙게도 변치 않게 남아있는 아름다운 것들. 그러나 변치 않게 남아있는 것은 이것들 뿐만이 아니다. 부산 서구 토박이었던 나는 취업하면서부터 엄마와 떨어져 살게 되었다. 여자 혼자 살면 위험하다며 얼마나 난리를 쳤는지. 우리 엄마는 옛날부터 참 걱정이 많았다. 한 번은
학교 다녀왔습니다.
중학교를 다닐 때쯤이었던 것 같다.
어, 그래 왔어? 오늘 일찍 왔네. 어머, 윤지야!
그때부터였을까?
윤지야! 그거 몸에 좋은 거니까 아침 저녁으로 매일매일 꼭 챙겨 먹어.
아무래도 심한 잔소리가 배가 되었고
알겠지? 윤지야, 운동하러 가야지.
엄마는 건강에 좋다는 건 뭐든지 하자며 나를 괴롭혔다.
얘 뭐해? 어머, 얘가 미쳤나봐 진짜. 밥 해놓은 거 알지? 그거 몸에 안 좋아.
엄마는 나를 서구 곳곳에 데리고 다니며 운동을 시켰고
야, 정윤주, 빨리 안 와?
나는 빈혈에 좋다는 이유만으로 매일 집 앞 충무로 시장에서 사온 고등어 반찬을 먹어야만 했다.
아, 엄마 좀!
고등어가 빈혈에 좋대.
지금 생각하면 참 아름다운 곳들.
윤주야, 빨리 와.
그땐 왜 몰랐을까?
윤주야, 힘내. 허리 펴고. 하나, 둘. 잘한다. 더, 하나, 둘. 윤주야, 조금만 더 하자.
엄마는 항상 운동이 끝날 때면 고등어를 사기 위해 충무로 시장에 들렸고
고등어 두 마리만 주세요.
아, 고등어 좀 제발!
윤주야, 힘내. 아. 윤주야.
좀 그만해.
나는 과한 엄마의 집착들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았다.
윤주야.
사춘기가 와서 그랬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별것 아닌 엄마의 행동들에 나는 심통이 났었고
윤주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다 미안해.
어느 순간 되돌아보니 나는
내 걱정 좀 하지 마. 나도 이제.
어른이야. 엄마. 어른이 돼 있었다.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엄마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알겠지? 이제 나도 다 컸어.
취업 후의 세상은 내가 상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다.
행복하고 달콤한 세상의 모든 콘텐츠 놀이터로서.
업무에 야근에 엄마와의 약속은 지키기 쉽지 않았다.
아주머니, 뭘로 드려요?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만큼 엄마의 잔소리도 잊혀져 갔지만 그건 기쁜 게 아니었다.
나중에 올게요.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네요.
엄마는 얼마 전부터 자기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다. 엄마는 점점 어린아이처럼 변하더니 결국 자기 자신을 잃어버렸다.
네?
아줌마 여기가 어디예요?
엄마 그것도 기억 못해? 우리 여기 자주 왔었잖아. 여기 오랜만에 오니까 좋지. 엄마, 오랜만에 고등어 해 먹자. 엄마, 고등어가 몸에 좋대.
변함없이 아름다운 이곳. 누군가는 잊혀져 가고 기억을 잃어가도 이곳은 늘 그랬듯 변함없이 아름다웠다. 이곳에서 있었던 내 기억들은 지금까지 늘 그래왔던 것처럼 이 자리에 머물러 영원할 것이다. 이곳 서구와 함께.
사장님 혹시 젊었을 때 그 서구로 다시 내려오신 이유가 있나요?
네. 아, 제가 이제 젊었을 때 한때 꿈을 품고 서울에 가서 직장 생활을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항상 바다를 보고 살아서 그런지 바다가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제 송도로 어, 내려왔죠. 서구가 이제 고향이고 하니까 서구로 내려와가지고 다시 이제 여기서 바닷가에서 살고 있죠. 서구는 이제 늘 정감 있는 그런 느낌, 늘 따뜻하고 항상 음, 좋아요. 바뀌어도 어, 뭐 그렇게 막 번화한 느낌은 안 들고 항상 어, 좀 약간 시골스럽고.